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이 시간 강력하게 여러분과 저의 삶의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파수꾼으로서의 책임을 재다짐시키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삼십이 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예언들을 했습니다. 모든 주변에 있는 나라들, 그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라들 한 나라 한 나라의 특징은 어, 불순종과 교만이었습니다. 오늘 삼십삼 장에는 선지자가 전해야 할 하나님의 참된 의도가 어떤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서 하나님의 의도를 읽어낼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파수꾼은 어떤 사람인가? 일반적으로 그 시대의 파수꾼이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이 자기들 중에 하나를 택하여 삼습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하는 일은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볼 때 나팔을 부는 것이 파수꾼이 하는 일입니다. 일반적인 파수꾼이 자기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항상 경계태세를 취하고 있다가 재앙이 임하는 것을 미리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는 재앙 전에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경고함으로써 백성들로 하여금 방비를 하게 하여 재앙을 막도록 해야만 합니다. 만약 파수꾼이 재앙을 미리 보지 못한다면 그는 이미 파수꾼의 자격을 상실한 자이며, 또 재앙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않았다면 그 재앙의 책임이 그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일반적인 파수꾼은 백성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서 파수꾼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파수꾼인 에스겔 예언자와 일반적인 파수꾼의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차이점과 공통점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파수꾼은 그냥 먼저 보고 지키고 방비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 그것이 아닙니다. 이 두 파수꾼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공통점을 바로 알아야만 합니다. 일반적인 파수꾼은요, 백성들이 택하여 삼지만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직접 파수꾼으로 삼으셨다라는 점이 가장 근본적이면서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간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은 하나님이 세운 에스, 에스겔이라는 파수꾼은 하나님이 세웠지 사람이 세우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파수꾼은 외부에 대해서 경계태세를 취하지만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 거기에 귀를 기울여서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는 자가 하나님이 세운 에스겔이라는 파수꾼이었습니다. 아울러 일반적인 파수꾼은 외부에서 오는 칼에 대한 경고의 나팔을 불지만 에스겔은 그 칼의 원인이 백성 내부의 죄악이라는 사실을 경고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일반적인 파수꾼은 이 민족의 재앙의 원인이 외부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의 특징은 그 원인이 내부에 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나 혼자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죄, 불순종, 교만, 우상숭배에 이 민족의 흥망성쇠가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에스겔 선지자는 예언의 말씀으로 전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런 차이점들은 일반적인 파수꾼과 하나님이 세운 파수꾼의 차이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위한 올바른 파수꾼의 역할을 잘 설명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오늘날 설교 가운데 여러분은 파수꾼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것도 맞을 수가 있습니다. 파수꾼이니까 여러분이니까 여러분은 새벽기도 열심히 깨어서 해야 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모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모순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내가 기도해야 우리 교회가 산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내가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좇아야만 합니다. 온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좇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파수꾼으로서의 여러분과 제가 할 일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파수꾼과 하나님이 세운 에스겔 파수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파수꾼이 나팔을 불지 않으면 그에게로 그 죄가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반드시 나팔을 불 수 있는 자여야 합니다. 여러분, 나팔을 분다라는 의미가 경고한다, 알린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자기가 소리를, 자기 소리를 낸다, 자기 소리를 지른다라는 의미가 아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나팔이라는 악기를 가지고 내가 불 때 내 소리보다 훨씬 더 크게 누구의 뜻이 백성들에게 전달되어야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백성들에게 전달되어야 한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또한 파수꾼이 나팔을 불었는데도 백성들이 그 경고를 듣고 준비하지 않고 재앙을 받는다면 그 죄는 백성들에게 있는 것이라는 점도 공통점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파수꾼을 생각할 때 일반적인 파수꾼과 내가 정말 하나님의 파수꾼인가, 그것을 바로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요, 이 파수꾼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갖는 어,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의 왕국회관에서 그들이 잡지로 내세웠던 것이 파수꾼, 깨어라. 무조건 이단에서 사용했으면 그것을 별로 안 좋은 단어로 생각을 하는데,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웁니다. 그 사람을 예언자요, 그 사람을 선지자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의 특징은요, 자기 자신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역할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들, 선지자들의 특징은 항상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 핵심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생각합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말을 그대로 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파수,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이라고 한다면 설교를 할 때도 자기 소리를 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농담하듯이 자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요, 설교할 때마다 손주 이야기, 설교할 때마다 자기 이야기, 자기 가족의 이야기들만 합니다. 예화로서 사람을 이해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걸 자꾸 그렇게 말을 하다 보면 은근히 받아들이는 사람도 그 사람에 관한 이야기만 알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심정이 이렇습니다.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정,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인자야, 이스라엘의 집에 말하여라. 그들은 우리의 잘못과 죄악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야유여 가고 있다. 그러하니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고 말하고 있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맹세코 나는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란다. 돌아오너라. 너희 악한 길에서 돌아오너라. 오 이스라엘의 집이여, 왜 네가 죽으려 하느냐. 아멘. 이 십일 절은요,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드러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뭐가 목적입니까? 구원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저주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축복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너가 죄를 지었으니까 죽어야 돼, 망해야 돼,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돌이켜서 죄 짓지 말고 내 품으로 돌아오라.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고 하면서 자꾸 그 속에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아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착각인지 모릅니다. 내가 니를 몇 번씩이나 용서했는데 또 그 짓 하니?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너를 몇 번씩이나 용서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까? 또 그 짓 하니에, 하니에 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틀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용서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맹세코 나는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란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문제는 이 하나님의 심정을 모르는 이스라엘이 자신의 죄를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다 실패하여서 스스로 낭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 죄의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에서 우리들은 나에 대한 하나님의 심정을 잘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은 죄의 문제를 오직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내 죄의 문제를 내가 담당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이다? 믿음이다. 꼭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는 의의 개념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으면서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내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의로운 자의 의로움이라도 그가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를 구하지 못할 것이요, 악한 사람의 악함이라도 그가 악에서 돌이킬 때에는 그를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의로운 사람이라도 그가 죄를 짓게 된다면 이전의 그의 의로움 덕분에 살지 못할 것이다. 만약 내가 의로운 사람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살 것이다 라고 하였어도 그가 자신의 의로움을 믿고 악을 행하면 그가 이전에 행했던 모든 의로운 일들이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악한 일들 때문에 죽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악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였어도 그가 죄에서 돌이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여 빚에 대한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고 그가 이전에 훔쳤던 것을 되돌려주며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규정들을 그가 따른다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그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그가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였기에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신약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특별히 대표적인 사람이 삭개오와 같은 사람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은 저 삭개오 같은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저 삭개오 같은 자의 집에 예수가 들어가서 묵는다는 것은 이건 정말 말이 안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 인간들의 관점입니다. 우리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삭개오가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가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일본 놈들 앞잡이 그 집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면서 오늘 구원이 내 집에 이르렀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어떻게 하면요? 그가 죄에서 돌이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하며 다른 사람에게 빚을 준 담보로 받은 것을 되돌려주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토색한 것을 다 갚겠습니다, 내 재산을 다 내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품으로 돌아가겠습니다라고 하면 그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적인 교리입니다. 기독교 복음은요, 그가 의인이냐 죄인이냐, 의인으로 살았더냐 죄인으로 살았더냐, 그 과거의 문제가 아닙니다. Now and here입니다. 지금 여기서 문제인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돌이켜서 하나님의 품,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면 그는 반드시 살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귀중한 복음을 믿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철저하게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의인이라도 범죄할 수 있기에 자기로부터 나온 의는 결코 변치 않는 구원을 얻을 수 없으며, 또한 아무리 죄인이라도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시면 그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멋지고 좋은 복음입니까? 이런 복음이 없으면 우리 가운데 구원을 얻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근거로 하여 펼쳐지는 인격적인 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의의 개념을 버렸습니다.
버렸습니다. 자꾸 자기들이 지금까지 믿고 세워왔던 율법으로 자기들의 의를 세우고자 했기 때문에 스스로 죽고자 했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인격적인 의를 버릴 때 누구든지 윤리와 종교적 행위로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의를 만들고 그것을 의지하려다가 결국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길은 정의롭지 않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길이 정의롭지 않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박합니다. 그러나 정의롭지 않는 것은 바로 너희들의 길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 모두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설명을 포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의로운 사람이 그의 의로움에서 돌이켜 악을 행한다면 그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또한 만약 어떤 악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의 악에서 돌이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한다면 그는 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의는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사랑을 근거로 하여 펼쳐지는 인격적인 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심으로써 공평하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교리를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한다, 이 말을요, 내 행위에 따라서 심판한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는, 안 됩니다. 우리들은 항상 인간 중심의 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의를 가져야만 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요, 인간 중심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그는 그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아무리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중심의 의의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그 말씀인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 그 말을요, 행위와 믿음이다, 이렇게 단순화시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신다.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하면 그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할렐루야. 내가 의인이라 할지라도 내가 목사, 장로, 내가 권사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이면 그는 그 직분이 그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형편없는 그리스도인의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가 결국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버린 이스라엘은 인구의 수의 분량으로 하나님의 의를 대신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구수의 문제가 아닌 죄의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신약시대 지금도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한 사람의 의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의 자손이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아브라함의 의를 믿고 있기 때문에 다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내가 그의 후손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 때문에, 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내가 올라가는 교만한 것 때문에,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교인의 수로 하나님의 의를 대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해석을 하고 이 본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포로로 잡혀온 지 십이 년째 되는 열째 달 오 일에 예루살렘으로부터 탈출한 한 사람이 내게 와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사람이 도착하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였고 이 사람이 아침에 내게 오기 전에 여호와께서 나의 입을 여셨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잠잠치 않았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폐허가 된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숫자로 구원받을 수 있다. 많이 구원했다. 아브라함은 단지 한 사람에 불과했는데도 이 땅을 차지했다. 그런데 우리는 수가 많으니 분명히 이 땅은 우리의 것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에스겔, 너는 그들에게 내 심정을 전하여라. 너희가 고기를 피채 먹으며 우상에게 눈을 돌리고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하고도, 이 무슨 말입니까? 율법의 정신을 어기고도 그 땅을 차지하고자 하느냐?
너희는 칼을 의지하며 역겨운 일들을 행하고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고 있다. 그런데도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하려고 하느냐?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선지자에 대해서 어떻게 행하고 어떤 행동을 하였습니까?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라고 말하며 담 옆이나 집 문간에 삼삼오오 모였고, 그리고 나와서 선지자 앞에서 앉아서 꾸벅꾸벅 졸듯이 선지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들은 대로 행치는 않았습니다. 즉 입으로 사랑을 말하면서도 마음은 자신의 욕심을 쫓았습니다. 마치 선지자의 말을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음악이나 영화 감상하듯이 잘도 들었지만, Out of Africa 같은 영화를 감상하듯이 참 잘 들었지만 행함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교회에 와서 오늘 설교 참 좋았어, 오늘 설교 참 은혜로웠어, 그리고 나가면서 욕하고 싸우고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우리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교회에서 매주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을 듣는 신자들이 많아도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이 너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설교 말씀을 듣기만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혹시나 이런 사람이 아닙니까? 설교 감상 취미만을 갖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저 교회 설교 참 좋다 그러더라. 저 교회 가보자. 저 목사님 참 유명하다 하더라. 저 목사님 참 텔레비전 나오는데 설교 잘하더라. 가서 영화 감상하듯이 책 한 권 읽듯이 그렇게 읽고 나와서 참 좋았어 라고 행치 않는다라고 하면 그것이 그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여러분과 제가 이 인터넷이 만연하는 이 시대에, 설교가 풍년인 이 시대에, 아, 풍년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돌고 있는 이 시대에 설교 쇼핑을 하면서 괜찮았어, 저 목사가 괜찮아, 그래, 저 목사 말이 맞아, 그런데 행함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백화점에서, 가게에서 눈으로 쇼핑하는, 아이 쇼핑하는 신앙인들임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삼삼오오 모여서 선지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그리고서 잘한다, 못한다 판단하고 삼삼오오 이 교회, 저 교회, 이 교회 인터넷, 저 교회 인터넷을 뒤지는 자들이 우리들이 아닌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